중국에서 만든 쏘나타인데도 뭐 상관 안 하셨어요? 그게 좀 불안하다고 하시던데 어떤 기사님은?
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, 근데 엔진오일이 줄어. 야, 제가 엔진오일 줄으면 안 되는데 전에도 그러더니 다 그래.
엔진오일이 줄은다고요?
예, 칠, 팔천 이렇게 세면은 조금 주는 건 맞는 거거든.
네.
근데 너무 근데 많이 줄어. 이것도 지금 줄고 있어요. 있어갖고 먼저 전화하고 했는데 서비스 센터가 너무 차가 밀려갖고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엔진오일 주는 게 뭐냐면은 <laughs> 에, 에, 통일을 붓고 있더라고.
네. 네. 엔진오일을 붓고, 부, 들이붓고 있어요?
내가 또 아니 센터인데 뭐냐 했더니 부모 모르지.
심각한데요? 네.
<laughs> 그게 화나게 화가 난 거야, 그 사람도. 배운 사람은 안 배운 사람 얼굴 틀리는 거야. 틀리거든.
그게 얼굴에 묻어나는 건가요?
예.
관상, 관상에서?
묻어나, 묻어, 예, 묻어나요. 나도 보면 대충 아는데, 그거.
저는 어때요? 저는 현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택시기사님이 만약에 차를 한 대 뽑는다 하면은 그래도 제일 추천하는 게 딱 한 명한테 추천을 해준다면요.
아유,
친구가 이제 시-, 택시를 시작하는데 차를 어떤 거를 살지 물어보면은 어떻게 대답해 주시?
예.
신형 쏘나타인가요, 이 차는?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에요?
두 달 됐어요.
아, 두 달 되셨어요? 쏘나타 관련해서도 여쭤봐도 될까요? 어때요, 이 차는?
차 요새 차 잘 나오더라고. 이거 차 좋잖아, 이거. 별직원이.
네, 널찍하니 좋네요, 그래도.
예.
<laughs>
넓더라고. 손님들 타더니 뭔 차를 물어봐. 쏘나타 했더니 어이구, 쏘나타 이게 넓, 넓네 그러더라고. 내가 봐도 넓어. 먼저 케이 파이브 했는데 그건 넓더라고.
네. 이거 전에 K 파이브 타셨어요?
예. 손 이렇게 하면 안다, 잘.
<laughs> 넓어서.
보면 듣는, 예, 넓어갖고.
차가 커서요?
지도 그렇고. 이런 거 봐요. 잘 놨잖아요. 내비가 다 돼, 이거. 내, 내가 작동을 못해서 그랬지?
오, 네.
거의 다 되더라고. 난 처음에 몰라갖고 옛날 그 구형 달고 다녔다니까. 못해갖고. 지금은 이제 몇 가지만 배워갖고 이제 하는 거야, 그냥. 아이고. 뭐가 뭔지 몰라. 그림이고 해갖고.
만 킬로 정도 타셨네요.
예.
K 파이브 이전에 거는 몇 년 타시고 그래요?
구 년 타다 한 달 반 댕겨놓고, 왜 그러냐면 이 차가 안 나와서 진작에 바꿨어야 하는데 작년 오월달에 했는데 칠월달에 나온 거야, 이게.
안 나와서요?
이게 십사 개월을 기다렸다니까.
뭐 십사 개월 동안 기다리셨어요?
예, 차가 안 나오니까.
다른 거는 할, 하고 싶은 게 없으셨어요? 다른 차?
딴 거 뭐 이거 케이 파이브 이거 예, 큰 것은 얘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차값이 좀 비싸고, 이건 조금 싸게 줬더라고 보니까.
그랜저도 비싸고.
나중에 끊어서 보니까 안 팔리니까 좀 싸게 줬더라고.
네. 안 팔려요?
이거 억지로 저 팔았다니까. 왜냐면 전기차들 사라고 안 주는 거예요.
전기차 사라고요?
예, 그래서 차, 이 차가 안 나온 거예요, 쏘나타가.
누가 그렇게 전기차 사라고 이걸 안내 보내요?
Hyundai Kia 다 그렇지요. 그거 팔아먹으려고 영업사원이 전기차 일로 그거 하라고.
네. 어떤 거요? 니로?
예, 처음에 나온 거 있잖아요. 앞, 앞에 그거 뭐야 아무것도 없고 그냥 붙여놓은 거 있잖아요. 공식 이렇게 해놓은 거. 전시한 거 있다고 그거 싸게 줄 테니 가져가라 해서 아예 충전할 때도 없고 안 난다고.
네. 음.
처음에는 막 넣어주려고 꺼내니까 잘 팔리게 차값이 쭉 올려버리더라고. 그러다가 이제 그래서 이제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이제 안 팔리는 거예요.
하.
지금 전기차 먼저 인천에서 사고 나고서나 지금 안 팔린대요. 중고차도 그렇고 새 차도 그렇고 이제 잠잠해지면 좀 팔려나 몰라도 아직
일단 쏘나타는 만족하시나 보네요, 그래도.
그렇지. 난 이제 뭐 나이 먹었으니까 이걸로 이제 끝날라고.
뭐 중국에서 만든 쏘나타인데도 뭐 상관 안 하셨어요? 그게 좀 불안하다고 하시던데 어떤 기사님은.
아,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중국도 기술진이 우리하고 똑같더라고. 다 따라잡았더라고 보니까.
어차피 현대차에서 만든 건데요, 뭐.
예, 그래서 그냥 꺼냈지. 어떤 사람들은 중국에서 만들어서 안 좋다고 Kia 케이 파이브도 또 꺼냈더라고. 이게 취소하고. 그래서, 예, 그래서 많이 있었어요.
취소하고요.
왜? 이 차가 안 나오고 하니까 케이 파이브가 또 전기차가 안 나가니까 그걸 또 부랴부랴 그 렌트카짜리, 렌트카 그걸로 팔았거든. 자가용들은. 그걸 주는 거예요, 이제. 이 차도 보니까 똑같아. 껍데기만 틀리지. 엔진이고 뭐가 다 똑같더라. 근데 Kia. 기아는 여가 있어.
네.
앞쪽 기아요. 근데 이거 여가 있거든.
네.
그거만 틀리더라고.
아, 어떤 게 익숙하세요? 어떤 게 편하세요?
익숙하더니 좋아, 이게.
아, 네.
처음에는 겁나게 손이 안 익어서 안 좋더라고.
네.
여기만 손이만 가는데 이게 익숙해지니까 좋아.
네.
되게 편해요. 겁나게 편하고 이게 뭐 좋더라고, 이게. 조용하게 차가 소리 갖고 저녁 어떤 손- 손님이 그래. 이게 뭐 차냐? 전기차네. 아니라고, 가스차라고. 왜 이렇게 차가 조용하냐? <laughs> 또 그런 분도 있어.
연비도 괜찮아요?
괜찮더라고. 뭐 칠도 뭐 넘고 뭐 육 점 몇 이렇게 나와. 장거리 같은 거 십이, 십이 넘어가. 근데 엔진오일이 줄어. 야, 이거 새 차가 엔진오일 줄으면 안 되는데 전에도 그러더니 다 그래.
뭐가요?
엔진오일을 준다고, 엔진 오일을.
엔진 오일이요?
예, 그게 준.
엔진 오일이 줄은다고요?
예, 이게 다른 사람들 물어보니까 어떤 사람 모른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준다고 하고 하는데 이게 엔진오일 준다니까 새 차가 이게, 이게 잘못됐더라고. 새 차가 줄으면 안 되거든. 조금은 줄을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뭐 한 칠, 팔 천 이렇게 타면은 조금 주는 건 맞는 거거든.
네.
근데 너무 너무 예, 그런데 많이 줄어.
자연스러운 현상이죠. 이것도, 이것도 그랬어요, 기사님 차도?
이게 이것도 지금 줄고 있어요. 있어갖고 먼저 전화하고 했는데 서비스 센터가 너무 차가 밀려갖고 오래 걸려.
네.
그래서 내가 그때 못 갔다니까. 그게 문제 이게.
쏘나타도 그렇게 주는 건 처음 들었는데.
아이, 줄어, 줄어요. 먼저 나 케이 파이브도 줄어갖고 엔진을 갈았거든. 갈았는데 또 줄더라고. 그래서 아이고 씨, 그냥 그냥 써야겠다 써버렸는데 이것도 그렇더라고. 줄으면 안 되지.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엔진이 옛날에는 이모로 만들었어요. 이모노 쇳덩어리. 지금은 연비를 늘리려고 중량을 빼려고 순전히 엔진이 알루미늄, 알루미늄.
알루미늄이요?
예.
네.
그러니까 그게 보니까 물름 같아. 이 엔진을 주는 게 뭐냐면은 그 링구하고 피스통, 가이드고 뭐 이거거든.
네.
거기서 주는 거거든, 거의 다. 우리가 용어가 그렇다니까.
아,
엔진 자체 피스톤 있어.
네.
들랑들랑 하는 거.
네.
그 안에 가운데가 보면은 링구라고 두 개가, 예, 링, 링구라고 있어요.
링구? 네.
가늘하게. 그게 오일을 이렇게 막아주는 게 있어요, 이게. 그리고 위에 그 발의 위에 보면은 조그만 고무가 있어요. 네 개. 이게 사기통이거든. 그 네 개가 있어갖고 그게 고무가 굳으면은 오일가 줄어.
네. 네.
근데 새 차는 이제 그런 게 없는데, 이게 새 차 주는 게 원인을 모르겠어, 나도.
네.
현대자동차 연구실에서는 알겠지만 우리는 잘 몰라니까 이거. 이게 원인은 그거라고 이게. 그 자동차 들어가면은 그 기사들 이 정도 준다고 자꾸 딴 얘기 하는 거지.
네.
아니, 새 차가 이렇게 줄으면은 나중에 그러면 칠, 팔 년 되면 차가 어떡하냐 하면은 또 뭐, 뭐 어찌어찌 찾았어. 그냥 지들 맘대로.
새 차인데도 엔진오일이 그렇게 많이 주니까 좀 마음이 그러시겠네요. 아무래도.
아, 안 좋지.
감수하시고 타시는 거예요?
센터 들어가서 한번 이제 해봐야지. 이제 계속 준다고 하면은 그거예요. 이제 오일, 엔진 오일을 갈고 오면은 봉이 된다고.
네.
딱 그 시점에서 금을 이제 해놓고서, 해놓고 이제 얼마 뛰면은 오라고 그런다고. 그러면은 그때 가서 이제 지도 보고서 이제 판단하겠지. 그 정도면 뭐 엔진을 갈아야 하냐, 이제 뭐 그냥 써도 되냐, 이제 하겠지. 이제 그런 얘기.
신형 그랜저 엔진오일 주는 이야기는 들었었거든요.
거의 그래. 보니까 뭐냐, 수술에 갔더니 K8이 이제 엔진 오일을 막 붓고 있더라고요. 뭐냐 했더니 엔진 오일이 줄어서 붓는 거래.
케이팔, 케이팔은 다 준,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, 진짜로.
뭐냐 했더니 보면 모르냐. <laughs> 화가 나갖고. <laughs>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야 했더니 보면 모르냐, 뭐 붓는지.
엔진오일을 붓고, 부, 들이붓고 있어요?
<laughs> 에, 에, 통일을 붓고 있더라고. 내가 또 아니 새 차인데 뭐냐 했더니 보면 모르냐.
심각한데요? 네.
<laughs> 그게 화가, 화가 난 거야, 그 사람도.
네.
그걸 좀 어떻게 개발 좀 잘 해보지 안 주게 좀. 그 엔진 만들고 하는 사람들 연구관들은 알 텐데, 그 그런 얘기 들을 텐데 아니로 다. 왜냐면 가서 하면은 다 보고 온다고 들어간다고 그게.
그래. 네. 아는데도 그거를 당장 못 고치는 거 보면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비용이 엄청 많이 든다던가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은데.
아, 그게 아니에요. 이게 만들 과정에서 잘 하면 돼요. 그전에는 조금 빡빡하게 한 거예요, 이게 피스톤이.
네.
그러면은 차가 안 나거든, 처음에는 길났다까지. 그게 지금은 빡빡하게 안 난다 이거예요. 조금 날르날르하게 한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.
엔진오일 주는 게 그래도 별 문제가 없어야 될 텐데요, 앞으로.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질문도 하고 기사님들 의견도 한번 여쭤보고 일반 차주들한테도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영상도 만들어서 다양한 이야기를 듣는 게 재밌더라고요.
아니, 알으면 좋아요, 뭐든지. 딴 것도 그냥 시간이 없어 그렇지, 관심 없어 그렇지.
케이파이브도 하셨고 옛날에는 뭐 쏘나타 이런 거 하셨어요?
치마도 해보고, 치마도 해보고.
로체.
<laughs> 지엠, 프린스, 시그마.
추억의 로체.
<laughs> 지엠대우차가 좋긴 하네. 튼튼하고. 근데 사람들이 싫어해. 중량이 무거우니까 가스가 더 먹으니까 그러나 몰라도 지엠대우가 좋거든. 차는 잘들 안 사. 현대차만 좋아해. 그 깡통 현대차. 예? 근데 차가 많으니까 부숙 같은 게 흐르고 그런 게 있대.
마케팅을 잘하나?
우리나라 사람들 차 가지고 과거 다시 많이 하잖아. 젊은 사람들 특히. 예?
뭘 많이 해요?
뭐, 뭐 과거 다시 잡잖아. 어디 뭐 호텔 같은 데 존차 몰고 가면 뭐 문 열어주고 대우가 틀리다 하잖아.
우리나라 가오 잡는 거요?
가고 좀 그렇지. 가고 다시지 옛날처럼.
가오 다시?
예. 어디 가서 그냥 웃어가면서 있는 체하고 말이야. 뭐가 힘주고 말이야. 있지 왜. 예? 집이 가면 아무것도 없어도 차는 좋아 보이는 게 많잖아요. 그 집에 별 있어도 옷도 깨끗하게 입고 다니고 남한테 무시한다길라고. 그런 게 많아요. 다 그런 건 아니지. 그런 사람들 더 있다니까. 차 보고 평가하면 안 되는데 오히려 부자들이 차 헌차 몰고 다녀요. 그 사람들 에게는 소비를 않고 돈 번 사람들이라 돈은 되게 많아. 엄청나. 근데도 차 좋은 거 안 타. 왜? 있어 보이면은 뭐 아무래도 좀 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. 옷도 그냥 허숙해 입고 다녀. 근데 얼굴 쳐다보면 알지. 얼굴 쳐다보면 때깔이 틀리거든. 배운 사람은 안 배운 사람 얼굴 틀리는 거야. 틀리거든.
그게 얼굴에 묻어나는 건가요?
예.
관상, 관상에서?
묻어나, 묻어, 예, 묻어나요. 배운 사람 안 배운 사람 모두 틀린다니까.
어떻게, 어떻게 묻어나는 거예요, 그게?
아마 더 나지. 나도 보면 대충 아는데, 그거.
저는 어때요, 저는?
아유, 젊은 사람들은 조금 잘 모르는데 조금 나이가 드는 사람들은 좀 이렇게 나오더라고.
아, 아. 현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택시기사님이 만약에 차를 한 대 뽑는다 하면은 그래도 제일 추천하는 게 이거예요?
현대차를 선호하지. 열 명이면 일곱 명 정도 선호하지.
그래도 이제 딱 한 명한테 추천을 해준다면요, 만약에 친구가 이제 시- 택시를 시작하는데 차를 어떤 거를 살지 물어보면은 어떻게 대답해 주시겠어요?
예. 나, 난 그 얘기 안 해. 다 차, 지금 차는 다 좋다고 그래.
네,
지금 차 다 비슷해요.
다 좋아요.
지엠 같은데 영업용 좀 만들어 팔면 되는데 이상하게 안 주는 건지 안 꺼내는 건지 모르겠어. 시골에, 시골에.
아, 쉐보레. 쉐보레는 영업용 차가 없나요?
하나도 없어요. 뭐 높은 건 덜어 있어 몇 대. 근데 잘 안 꺼내더라고 사람들이. 왜 그런지 몰라. 근데 그쪽에서 옛날에는 지엠대우 꺼낼 적에는 좀 싸게 줬거든. 그리고 뭐야 그 조건이 좋았거든. 할부 같은 걸 무이자로 주고 길게 줬거든.
네.
그래서 좀 돈이 없는 사람들 그쪽으로 많이 했는데 요새는 그거 안 넘기더라고. 르노도 한동안 팔십 년대 차 팔아먹었지. 에스엠인가. 일본 그 수입해갖고 차가 좋았거든.
S, 에스엠 좋았죠.
미싱도 안 나오고. 예, 좋아서 많이들 꺼냈는데 그때 현대차가 밀렸지 그때.
네.
그때 이상하게 또 부수값이 비싸고 하니까 사람들이 또 다 슬슬 또 잘 안 꺼내더라고. 지금도 그런 사람도 있어. 르노차 부숙 좀 조금 싸게 좀 해주면 괜찮다는 그런 얘기 하는데 뭐 좀 비싸고 좀 또 그게 있는 것 같다 보니까 차 수리하는 게 지금 복잡하게 해놔갖고 그냥 기사들이 못하게 해놨다고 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.
네.
영업놈들 왜 그러냐면 공업사 가기 싫으니까 자기들 하는 사람도 많이 있거든.
네.
지금 젊은 사람들은 안 그런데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인간하면 자기들 한다고.
네.
그 공업사 가면 돈 줘야지. 자기 하면은 인건비 안 주잖아. 부속가만 돼갖고. 나도 인간은 건 다 하는데 안 해서 그렇지. 지금 이 차 나오는 것은 트렁크가 높고 스페다이가 없어. 잡기도 없어. 없어 없어. 이번에 잡기 좀 얘기했더니 아유 안 나온다고 영업사 그러더라. 근데 차에 뜨는 거 있잖아.
잡기가 뭐예요?
빠꾸 나면 뜨는 잡기.
아, 잡기.
예, 그게 잡기거든.
그런 것도 없어요?
없어. 그래도 그랬더니 뭐 옛날부터 안 나왔다고 그래. 그래도 잡기는 줘야 할 거 아니냐고. 우리가 빠꾸를 놔더라도 길가에서 가, 가에서 세워놓고서나 바꾸기도 하고 때우기도 하고 했는데 그거 없으면 어떻게 했더니 뭐 부, 부르면 된다나.
네.
부르는 거 누가 몰라? 이 그거 올라오면 이제 이미 말은 뭐 한 십 분이면 온다 가지고 뭐 십 분이 와 지나가기 딴 데 어디 갈 수 있으면 또 그리 가야지. 아니.
잡기 있으면 다 할 줄 아세요?
해지 그 빵꾸 같은 거 다 때워. 우리 지금 다 때워요. 저기 했지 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차가 좋아서 별로 이제 손댈 것도 없더라고. 뿌락구 같은 거 갈고 배선 갈고 그거지 뭐. 그런 것은 뭐 소모품이니까. 뭐 뿌락구 같은 건 뭐 한 십만 킬로 넣으면 좀 갈고, 배선은 뭐 한 칠 년 쓰면 한 번만 갈으면 되고.
뿌라쿠는 뭐예요?
불 튀겨지는 거 있어, 전기.
뿌라쿠?
예, 뿌락구. 용어가 얼마나 많은데 차가 삼만 가지가 넘는 삼만 가지.
혹시 사십 년 노하우는 역시 따라갈 수가 없네요, 제가. 폴리의카터뷰 신형 쏘나타 관련해서 오늘 네, 좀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배웠어요?
행복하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안전운전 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